내 사랑 내 사랑 자꾸만 끌려. 내 사랑 내 사랑 자꾸만 끌려. 난 어쩌면 좋아. 끌려 끌려 자꾸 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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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왠지 끌려. I love you 당신 모두 다 주고 싶어. 사랑의 시옷자도 모르는 내게, 남자의 니은자도 모르는 내게 마술처럼 어느 순간 나타나 내 맘에 꽂힌 그 사람. 어쩐지 만날수록 느낌이 좋아. 어쩐지 만날수록 끌리고 있어. 아무래도 매력 있는 당신께 난 푹 빠진 것 같아. 두근두근 콩닥 두근두근 콩닥 자꾸만 뛰는 이 가슴. 어쩌면 좋아 어쩌면 좋아 나는 어쩌면 좋아. 빠빠빠빠 빠져버렸어. 반반반반 반해버렸어. I love you 당신 모두 다 주고 싶어. 내 사랑 내 사랑 자꾸만 끌려. 내 사랑 내 사랑 자꾸만 끌려. 난 어쩌면 좋아. 끌려 끌려 자꾸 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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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왠지 끌려. I love you 당신 모두 다 주고 싶어. 사랑의 시옷자도 모르는 내게, 남자의 니은자도 모르는 내게 마술처럼 어느 순간 나타나 내 맘에 꽂힌 그 사람. 어쩐지 만날수록 느낌이 좋아. 어쩐지 만날수록 끌리고 있어. 아무래도 매력 있는 당신께 난 푹 빠진 것 같아. 두근두근 콩닥 두근두근 콩닥 자꾸만 뛰는 이 가슴. 어쩌면 좋아 어쩌면 좋아 나는 어쩌면 좋아. 빠빠빠빠 빠져버렸어. 반반반반 반해버렸어. I love you 당신 모두 다 주고 싶어. 빠빠빠빠 빠져버렸어. 반반반반 반해버렸어.
I love you 당신 모두 다 주고 싶어. I love you 당신 모두 다 주고 싶어. 끌려 끌려.
아이고 이뻐라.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니 세종시에서 이 미인을 보니까 천사 같아요.
아니, 더 옆에 미인이신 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니까요.
네.
어쩔 줄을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아이 그래요.
이야, 가만 보니까 주거니 받거니 잘하고 계시네.
<laughs> 네. 그래. 네.
<laughs>
<laughs> 그런데 이 노래를 들어보니까 끌려 끌려라는 제목이 우리 홍시 씨 노래를 불러보는 순간에 다들 끌려오는 듯한 느낌이 들던데요.
네. 네.
일단은
네.
아, 너무
바람이 끌려오잖아요. 바람이 부네요.
아하, <laughs> 네, 바람이 끌어다 주는구나.
좀 시원하네요. 아우.
네, 자 우리 홍시 씨 그 카메라 보시면서요,
<laughs>
네.
우리 이 시민들에게 인사 다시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네, 저의 소개 다시 올리겠습니다. 생각이 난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안녕하세요. 상큼하고 달달한 목소리 가수 홍시입니다.
와,
역시 세종시에 계시는 분들이라서 그런지 공기도 좋고 또 이렇게 산세도 좋고 물도 너무 맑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표정도 너무 맑으시고 호응도 잘해주시고 아, 너무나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래요.
<laughs> 네.
그래요. 저쪽에 보니까 우리 홍시 씨 지금 팬클럽에 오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어머, 오빠 애들 안녕.
<laughs> 아, 최고예요.
이야, 우리도 저런 팬클럽이 있으면 좋겠는데, 그죠?
네.
아, 저는 많습니다.
네. 네.
여기 지금 앞에 있는 분이 다 제 팬이에요.
응. <laughs> 그래요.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맞아요? 아, <laughs> 아유, 그렇구나.
봐봐요. 감사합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몰라 뵀네요. 네. 자, 우리 홍시 씨는 언제서부터 이렇게 가수 생활을 하게 됐는지요?
저는 2011년도부터 네, 가수 활동을 했었고요.
네.
지금 7년차 가수입니다.
아, 7년차 가수예요.
<laughs> 네.
자, 그러면 제법 무르익었을 텐데 우리 이 노래 끌려 끌려는 나온 지가 오래됐나요?
지금 3년 됐고요. 네.
아하, 네.
원래 인생길이라는 곡으로 활동을 하다가 이번 여름이 돼서 활동적으로 지금 끌려끌려를 밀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왠지 잘 될 것 같은 예감이 들지 않으세요?
아, 반응이 일단 신나고 그리고 여름에 어울리는 노래라서 다르게 끌려 끌려라는 반복된 의미 있거든요.
네.
그걸 따라해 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뭐 가수 모습 보고 끌려올 것 같은데 또 노래 들으면서 끌려올 것 같고요.
네.
그런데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분위기에 끌려올 것 같고. 네. 네.
끌려 끌려라고 하는데 이분이 또 보니까 유도 또 금메달 또 땄던 사람이래요.
네.
이렇게 야리야리한 몸에
아, 유도? 아니, 유도를 하셨다고요?
네.
아니, 이 몸으로 유도를 했다는 게 믿어지세요? 안 믿어져요?
<laughs> 제가
안 믿어진다는데요.
그것도 금메달 땄대요.
진짜로?
네.
네, 중학교 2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 유도 국가대표를 꿈꾸면서 열심히 선수 생활을 했어요.
네. 네.
이번에 아침마당 보셨어요?
아, 네.
네, 홍시 기억나세요?
아, 아, 기억해 주시구나.
네, 그때 할머니랑 힘겹게 자라왔던 환경들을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네, 소통을 많이 했어요.
네네. 네네.
그랬더니 좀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그래도 좀 있으시더라고요.
네. 그래요.
네.
자, 그럼 우리 아름다운 우리 가수 홍시 씨의 노래를 또 한 곡 더 들어보면 어떨까요?
그럼 좋죠.
네.
앵콜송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자, 박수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그러시다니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 훨훨 날아갑니다. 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행복하여서 설레이다 떠는 가슴은 아픈 줄도 모른답니다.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여한 없어요. 나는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세종시 여러분 최고다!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여한 없어요. 나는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